여러분, 세계적인 기업을 이끄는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바쁜 일정 속에서도 어떻게 건강을 지킬까요? 오늘은 그의 매일 건강 루틴 다섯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아침 조깅. 이 회장은 오전 육 시 이전에 남산이나 한강공원에서 일 시간 정도 조깅을 합니다. 심폐 기능을 강화하고 정신을 맑게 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죠. 두 번째, 근력 운동. 조깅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헬스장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꾸준히 하며 전신 근력을 관리합니다. 강한 체력이 스트레스와 바쁜 일정을 버티는 원동력이 되죠. 세 번째, 식이관리. 식단은 저탄수 고단백, 닭가슴살, 생선, 두부 같은 단백질 위주로 탄수화물은 최소화합니다. 폭식은 거의 없고 간식도 절제하는 철저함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 규칙적인 수면. 아침형 인간으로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를 지킵니다. 규칙적인 수면은 최고의 피로 회복제이자 면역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다섯 번째, 독서 습관. 신체 건강만큼 중요한 게 정신 건강. 틈틈이 책을 읽으며 자기 개발과 마음의 안정을 챙깁니다. 정리하면 유산소 근력 운동, 철저한 식이관리, 규칙적인 수면, 그리고 독서까지. 바로 규칙성과 균형이 그의 건강 비결입니다. 여러분도 이재용 회장의 루틴에서 배워 몸과 마음을 모두 건강하게 관리해보세요.